안녕하세요. 광교고입니다. 안산 푸르지오 브리파크가 무순위 청약을 합니다. 어, 불법 행위로 어, 자격이 취소된 사람들의 것을 무순위로 이제 다시 분양을 하는 겁니다. 위치는 안산시 단원구 원곡동이고요. 그러니까 서울 지하철 사 호선 안산 연장선에 안산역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산역에서 가까운 역세권이고요. 아주 가깝지는 않지만 뭐 역세권입니다. 하여튼 안산역 역세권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수인분당선도 지나가는 노선입니다. 그러니까 수인분당선은 인천에서 이제 수원 쪽으로 연결되는 거죠. 그러니까 수인분당선과 어, 서울 지하철 사 호선을 바로 환승할 수 있는 환승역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정거장 가면 어, 초지역에서 신안산선으로도 이제 환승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안산이지만 그래도 교통이 괜찮고요. 어, 총 천칠백십사 세대를 분양했는데 요번에 이제 여덟 세대가 불법 행위로 인한 부적격으로 인해서 무순위 청약으로 나왔습니다. 사십구 제곱미터가 다섯 세대가 있습니다. 분양가는 삼억 삼천이고요. 옵션이 좀 있습니다. 이제 발코니 확장이 한 천만 원 내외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어컨 옵션 같은 게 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옵션은 호실별로 좀 다르죠. 어, 사십구 제곱미터도 쓰리 알 원 투, 이제 방이 세 개입니다. 화장실은 하나인데 뭐 하여튼 방이 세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십구 제곱미터 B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제 세 대가 있고요. 분양가는 사억, 어, 쓰리 알 투 티, 그러니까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사십구 제곱미터는 보통 이제 평수로 얘기하면 이십일 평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거는 한 이십사 평으로 보시면 됩니다. 요게 이제 B죠. 오십구 비 탑상형입니다. 그래서 이제 판상형은 아닌데, 아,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뭐 탑상형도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옵션은 별도고요. 어, 여덟 세대 중에 이제 사십구 제곱미터 하나만 신혼부부 특공입니다. 나머지는 다 일반이고요. 어, 최초 분양은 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에 됐고요. 입주는 이십삼 년 봄부터 이제 입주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이 년이 지난 아파트인데, 하여튼 이제 무순위 청약은 이제 뭐 부자격자를, 어, 이제 구-, 구별해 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시간이 걸립니다. 왜냐하면 뭐 하여튼 이 자격을 가지고 서로 다툼이 있을 경우 소송을 하는 경우도 있고, 하여튼 뭐 부자격자라고 해서 아무나 이렇게 취소를 하면 안 되죠. 그러면 불이익이 가기 때문에 하여튼 일-, 이미 입주는 이 년이 지났는데 이제 이제 나오게 된 겁니다. 최초 분양이 이십 년이다 보니까 그동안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시세보다 뭐 일억 이상 저렴하고요. 대부분 층수가 고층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좋고요. 백구 동 사백오 호만 저층인데 뭐 사 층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. 저층이지만 뭐 또 하여튼 저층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사 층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유월 십육일 날 특공이 있고요. 이제 요, 요 신혼부부 특공은 이제 유월 십육일 날 청약하셔야 되고, 어, 나머지는 유월 십칠일 날 이제 일반 청약입니다. 이게 이제 무순위 청약에서 이제 청약홈에서 청약을 하시는데 청약 통장은 필요 없습니다. 전매 제한도 없고요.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. 계약금 십 퍼센트, 이제 당첨 발표 나면 바로 계약금 십 퍼센트 내고 계약하셔야 되고요. 잔금은 육십 일 이내에서 약 한 팔월 말까지 잔금 구십 퍼센트 내고 입주하는데, 잔금은 이제 대출 가능하죠. 그래서 하여튼 뭐 케이비 시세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, 뭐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는 또 뭐 한 팔십 퍼센트까지 또 대출 가능하기 때문에 뭐 이 지역이 생활하시기에 괜찮으신 분들은 뭐 청약해도 괜찮습니다. 일단은 뭐 주변이 다 아파트 단지고요. 하여튼 뭐 역세권이고, 뭐 안산이 계획도시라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근데 이제 청약 자격은 안산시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유주택자도 가능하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, 다시 요즘 이제 부동산 투기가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다 보니까 다시 이제 무순위 청약도 자격이 강화됐습니다. 그래서 그 안산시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다른 곳에 거주하시는 분은 안 되고, 오늘까지, 그러니까 주민등록이 오늘, 오늘까지 이제 안산시로 전입신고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. 또 이제 무주택자만 됩니다. 그러니까 무주택자라는 건 전 세대원이 주택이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하여튼 뭐 세대도 여덟 세대나 되고요. 괜찮으니까 안산 생활권이신 분들은 뭐 청약할 만하다고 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